안녕하세요. 데이업 멘토 황대근입니다. 오늘은 두산퓨얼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장 어려웠던 점이라고 하면 수주를 계속해서 따내더라도 착공 환경 자체가 만들어지기 어려웠다. 자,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는데, 고금리가 지속이 되었었죠. 이십이 년 계속해서. 그러면 신재생 에너지가 가장 피해를 많이 볼 수 있는 산업 섹터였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그래서 신, 두산퓨얼셀도 수소 관련된 종목이기 때문에 어, 관련된 흐름에 맞춰서 어, 주가 역시 하방 압력을 어, 받았다. 자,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하지만 이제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전환점의 분위기가 형성이 될 가능성이 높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일단은 삼 분기에 연료전지 매출 확대가 가능하다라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상 함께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동성이 굉장히 중요하죠. 특히 신재생 에너지 관련된 종목들은 그래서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불고 있는 상황인데, 어떤 원인으로 인해서 어, 통화 완화 정책을 펼칠 수 있을 것인가, 해당 사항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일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십일월에 청정수소 입찰 시장이 열리게 되는데, 아마도 두산퓨얼셀 참여를 해가지고 결과가 십이월 달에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모멘텀도 하반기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 어, 말씀드리면서 금일 영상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두산퓨얼셀의 가격적인 흐름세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십삼 년 시월 달에 다시 반등에 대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조금 더 길게 하락폭을 보여줬다. 자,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 사월 달을 기반으로 해서 상승 탄력을 한번 받았습니다. 어, 당시 어떤 이야기가 나왔냐면, 전력 수요가 증가한다. 그러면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수요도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주면서 태양광뿐만 아니라 뭐 수소, 풍력 관련된 종목들도 어, 상승에 대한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단기 과매수 구간에 돌입하고 어, 거래량도 봤을 때 매도 물량이 터져주면서 현재까지 좀 가격 하락에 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제 하반기 어, 전환점의 분위기가 돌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앞서서 말씀을 드렸듯이 신재생 에너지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금리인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커졌다. 그럼 착공 환경도 더욱더 높아질 확률이 높다. 자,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십일월 청정수소 입찰 시장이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이 부분에 대한 긍정적인 결과 기대감까지 더해지면 모멘텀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당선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보통 그냥 겉으로 생각을 하기에 어, 트럼프는 전통에너지를 어, 지원을 하니까 당선되면 오히려 안 좋은 게 아닌가라고 볼 수 있겠지만, 전력 수요가 증가하는 것은 팩트입니다. 그래서 트럼프도 이 부분은 어쩔 수 없다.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를 어, 산업을 폐지할 수는 없습니다. 유럽 쪽에서는 이미 계속해서 강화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본인도 인지를 하고 있죠. 전력 수요가 증가하는 것을. 그렇기 때문에 어, 통화 완화 정책 기준으로 봤을 때 트럼프는 금리 인하를 더욱더 강하게 시행하는 어, 그런 어떤 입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인해서 어, 신재생 에너지 관련된 종목들, 특히 두산퓨얼셀 같은 경우 어, 청정수소 입찰 시장까지 연결돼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 존재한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수급적인 측면 보게 되면 어, 금일은 외국인의 매집 물량이 조금 들어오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최근 한 달 동안 봤을 때 연기금 외국인 기관의 매도 물량이 나와주고 있다. 특히 사모펀드랑 연기금 쪽에서 좀 강한 매집세를 보여줘야 어, 주가 상승의 어떤 전환점 키포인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해당 내용들 하나하나 어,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최근 분위기가 바뀌었는데 연료전지 프로젝트가 금융조달을 이제 마무리하고 착공 단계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그래서 삼 분기부터 연료전지 매출 확대가 나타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고, 가장 큰 리스크가 바로 재고자산이었죠. 재고자산 증가와 재무구조 악화였는데 이 부분도 삼 분기를 기점으로 완화될 전망을 하고 있다. 자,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때문에 어쨌든 목표 주가도 상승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바로 금리 인하죠. 어, 금리 인하 기대감에 따라서 회사채도 훈풍을 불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 다시 말하면 어, 채권 수요가 증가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만큼 어, 시장의 관심도가 증가된 상황이고, 파월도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있냐, 금리 인하 장애물이 어느 정도 제거되었다. 다시 말하면 고용시장이 냉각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물가가 둔화된 모습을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다. 때문에 어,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가 되지 않더라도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라는 의지를 좀 표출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전반적으로 금리 인하 기대감이 굉장히 강해지는 거죠. 통화 완화 정책이 형성이 된다라고 하면 신재생 쪽으로 유동성이 강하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부분이 두산퓨얼셀 주가 상승 트리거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씨피아이 지표도 소비자 물가지수도 둔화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기조가 유지가 되면 더욱더 금리 인하 기대감 강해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청정수소 입찰 시장에 대한 이야기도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뭐 다들 아시겠지만 좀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이 청정수소 발전 입찰 시장은 청정수소를 발전 연료로 사용해서 결국에는 어, 생산된 전기를 공급하는 제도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어, 정부는 어떤 입장 갖고 있냐, 총 천칠백, 아, 칠천팔백 기가와트의 일반 청정수소 발전 용량을 구매한다라는 어, 계획을 하고 있죠. 그래서 연간 이조 원 규모고, 어, 두산퓨얼셀은 오는 십일월에 어, 입찰 시장 준비하고 있습니다. 결과가 어, 십이월에 나오기 때문에 관련된 기대감으로 인한 모멘텀 나올 수 있다. 특히 이번 원전같이 칠월 이 체코 원전 계약을 앞두고 기대감으로 상승하는 것처럼 이 관련된 비슷한 흐름세가 어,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특히 유럽연합은 신재생 에너지에 굉장히 어, 진심이죠. 프랑스부터 뭐 독일, 이탈리아까지 여덟 개, 아, 일곱 개 국가 그리고 열한 개 기업이 포함된 어, 공동 이해관계 프로젝트인 뭐 수소가 hydrogen이니까 관련된 어떤 이름을 만들었다. 자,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는데, 온실가스 배출량을 구십 퍼센트 감축하고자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결국에 친환경적인 패러다임은 멈출 수가 없다. 그래서 제가 강조드렸던 부분이 있었죠. 트럼프도 어쩔 수 없다라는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청, 어, 전제 이 글로벌적인 환경을 봤을 때 친환경적으로 이미 좀 기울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전력 수요가 증가를 하니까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중요도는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고, 트럼프도 통화 완화 정책을 강조하겠다라는 입장을 갖고 있고, 파월도 금리 인하 기대감이 어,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를 어, 계속해서 이제는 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유동성 관점에서 봤을 때 신재생 에너지는 상승 탄력 가능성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착공 환경 자체가 좋아질 확률이 높아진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우려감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저는 역으로 좀 생각을 한다는 점 어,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가격적인 흐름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시장은 전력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 쪽에서 좀 수급의 이탈이 발생을 하고 있지 않나 어, 생각을 하는데, 주봉으로 봤을 때 어쨌든 이천이십삼 년 시월 달에 기록했던 이 저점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다시금 상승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에 이 백이십일선 구간을 좀 돌파를 해줄 수 있는지, 자, 이 부분을 우리가 포인트로 삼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두산퓨얼셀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이십 년부터 이십일 년 굉장히 어, 뜨거웠던 종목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유를 하신 분들께서는 이 구간에 매물대 자리 잡혀 있는 어, 상황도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매물대 소화 과정은 어, 분명히 필요한 종목이다. 하지만 하반기에 우리가 어, 주목할 수 있는 점은 바로 어, 금리 인하, 유동성 관점이다. 그래서 유동성이 들어오게 될 확률이 높아진 상황이고, 이 부분은 어, 페드의 입장, 그리고 어, 트럼프가 지금 당선될 확률이 높은데 트럼프 입장 모두 공통된 상황이기 때문에 돈이 들어올 확률이 높아진다. 금리 인하 기대감이 높아진다. 그러면 착공 환경도 유리해지고 신재생 에너지 업황 개선과 함께 주가 역시 강세된 모습 가능성 존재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이상으로 두산퓨얼셀에 대한, 두산퓨얼셀에 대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